박인자 권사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음 키워드 3단계 하나님 나라를 맡은 박인자 권사입니다. 2월에 시작하여 6월이 되어서야 마칠 수 있었던 훈련이었지만 수요일이 되면 가야 할 곳이 있고 또 그 훈련 속에서 힘을 얻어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에는 기쁨으로 충만했음을 기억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목사님과 또 김희숙 권사님, 지 권사님 함께여서 더욱 감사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읽기만 해도 모든 피곤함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말씀드립니다. 훈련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구성 요소 6번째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의 의미는 여호와를 예배하는 날이며 쉼을 누리는 날입니다. 때로는 삶이 힘들다고 이유를 달며 예배를 소홀히 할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그 평안을 하루를 쉬는 날로 생각하며 감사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앞으로는 참된 안식이 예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누리는 것임을 잊지 않고 예배드리는 일, 또 기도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고 나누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의 향기가 가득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려 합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게도 향기가 나게 하고 장미를 선물하면 내 손에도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저 또한 하나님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느끼며 주님의 향기를 전하며 온전한 안식을 누리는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단계인 전도 훈련반 과정도 기대하며 안식일인 오늘 이곳에 모인 제자들교회 모든 가족들에게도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